안녕하세요, 수아입니다. 일월 일일부터 저는 극장에 와 있습니다. 사실 제가 작년 십일월에 프로젝트성 연극팀에 들어오게 됐어요. 오늘이 딱 공연까지 일주일 남은 상태거든요. 이천이십육 년 첫 영상으로 공연 준비 과정부터 공연, 공연 마무리까지 약 이 주간의 제 삶을 담아보려고 해요. 그럼 이천이십육 년 첫 브이로그 시작!
몇 개가 목표예요?
열 개, 열 개.
야! 아!
아!
야!
아!
아!
오! 네, 손은 안 돼. 자, 손은 하지 말라 했지.
네.
손, 손!
네. 회초리 없어.
손, 손!
안 썼어, 안 썼어요.
내 일 호 제자. 좋아! 발목이 부러져도 손 쓰지 마. 이게 프로야. 야! 야! 자, 동선이 겹쳐도 상대방 다리를 부서뜨려도 좋다는 생각으로 일단 차세요. 건강이 중요한 게 아니니까 지금. 오빠 이쪽으로 와서 그냥 차버려요. 알았지? 너 아까 나한테 떨어졌을 때 찰까 말까 주춤했지. 그러지 마. 나 다쳐도 돼. 그러면 안 돼. 프로 아니야. 머뭇거리지 마. 스승을 죽인다는 생각으로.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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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머뭇거렸지 지금.
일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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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덟, 아홉, 열.
미원 언니네 팀부터 보나요?
아! 아! 만지지 마, 만지지 마.
왜 그래요?
이미 아트잖아. 용서를 구하고 싶다는 말입니다.
거리가 멀면 소리로 그냥 확 질러서 얘를 돌려줘.
와, 이거 진짜 맛있다. 피스타치오.
죄송합니다. 하고 있는 제품만 위로 올라가지 않아. 그대로 밑으로 가라앉고 이제 저 위에 놓고.
시어머니가 얼마나 불쌍한 줄 알아요?
우리 정할까요? 비즈니스 하려고 이렇게 내린단 말이에요. 이거 내리지 말까?
나를 위해서 하지 마.
이렇게 끌고 와볼까 하고 그냥 끌려가는 느낌도 편해.
저는 괜찮습니다. 딱 하나만 있어도 된다고요.
저거 마지막 남은 국내에서 산 건데.
아저씨 여기 개꺼. 야, 어, 기다려. 어머.
수아야.
네.
오늘 너가 너무 얌전해. 그 에너지가 안 나와. 수아 너랑 그 부딪히는 장면이 다 좀 어.
죽었구나. 오늘처럼 이렇게 돼 있을 가능성이 높을 것 같아요. 근데 전 상관없는데 언니 괜찮은지. 의자가 많이 나와 있어. 은주 동선이 바뀌면서 그렇게 된 것 같아요. 그걸로 픽스인 거거든요. 제가 좀 더 크게 볼게요.
근데 이 상황에서
사랑하지 않는 현찬이요.
자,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둘, 셋.
이렇게 먹어도 되는 거야?
축하합니다. 당신의 서른을 축하합니다. 어,
지금 한번 해보겠습니다. 존경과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짧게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야! 너 이 새끼 나와! 예? 나와. 자, 이 학기 성적표 나갑니다. 준환아, 좀 일어나봐. 아침 조회부터 쟤는 고개를 못 드니.
야, 토아가 왜 비야?
아가들, 앉아.
쌤, 저 상담 필요해요.
맨날 상담이 필요해, 무슨. 겨울방학 잘 보내세요.
저는 메론 크림빵을 시켰어요. 기대했던 것보다 크림이 좀 적긴 한데 그래도 맛있어요. 방학은 했지만 생기부는 아직 다 못 썼기 때문에.
그냥 빵
선배님 오늘 왜 이렇게 빨리 오셨어요?
빨리 와서 배우랑 모름지기 몸도 풀고 해야지. 배우란 다 그런 일 아니겠어? 무에서 유를 창조하는 일이니까.
저 사과 제가
응, 응.
꽁트하는 거, 꽁트하는 거예요? 꽁트하는 거예요? 발음은 똑바로 해. 꽁트하는 거예요? 왜 거예요? 이래. 아, 맞다. 앞부분 뉴스 녹음해서 보내달라 그랬는데.
기후변화로 인한 사과의 멸종을 결국 막지 못했습니다. 이에 따른 해결 방안으로 국내산 사과와 맛이 비슷한 일본의 사과를 연습까지 약 삼십 분 남았습니다. 오늘이 티켓이 열리는 날이라서 인스타나 이런 데 홍보를 올렸거든요. 생각보다 지인들이 많이 보러 와준다고 해서 엄청 고맙기도 하고 긴장되기도 하고 진짜 진짜 열심히 잘 해보려고요. 예.
안녕하세요. 어린이 여러분. <laughs> 사과에서 최덕수 역할을 맡은 심건우라고 합니다.
박수!
아, 이러면 긴장되네. 괜히 또 찍고 있다 하니까.
선배님 프로답지 못하다. 그 연기 전공 아니에요, 선배님?
진짜 나오는 거야? 편집 안 하고 나도 이렇게.
재밌으면요.
<laughs> 자, 이천이십육 년 사과 예인아트홀에서 공연되니까요.
재밌으면.
많은 시청 공연 이후에 <laughs> 재밌게 보셨죠?
선배님 이거 <laughs> 공연 이후에 올라가요.
사과. <laughs> 사과 다들 재밌게 보셨죠? 잘했습니다. 저희도 여러분들 덕분에 좋은 공연 보람있게 끝낼 수 있었습니다. 병오년 새해가 밝았죠? 붉은 말의 해답게 멋지게 달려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적토마처럼.
세금 처리를 그래서.
직접도 만만치 않은 걸로 알고 있는데.
아!
양면 테이프랑 양면 테이프. 너가 알잖아. 양면 테이프랑 야광이랑 야광은 있어. 내가 가지고 있어.
너나 잘해.
너무 있어.
아,
그릴 그릴 있어.
무릎, 무릎.
나와. 자, 현찬이라고 생각해. 현찬이. 현찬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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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찬이.
야, 마취총 좀 쏴야 될 것 같아.
자, 현찬이. 얘 왜 렉 걸렸어? 딱 한 번만 하고 그만하죠 이제.
네?
아, 고생하셨습니다. 편집점 만들어줬는데.
여긴가요? 마지막 남은.
네가 사과를 판다고 했잖아.
저는 분리수거를 해본 적도 없.
모든 걸 그분의 뜻으로.
하나하나 쌓아간다는 생각으로 하면 돼.
짜잔, 수아가 사줬어요. 사과합니다.
지친 거 아니에요, 언니? 지쳤어. 일단 요거. 그 다음에 수안에
머리 안 돌아가는 거 맞죠?
아, 한 가지를 간과했어.
뭘 간과해?
그냥 저기.
잠깐만요. 와! 말라!
이게 가장 안전하다.
네.
자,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내일 열두 시 콜입니다.
그거는 너가 해결을 해서.
네.
원장님.
사장님 오셨어.
저 유튜브 좀 찍을게요.
유튜브? 유튜브를 왜?
그냥 이것저것 요즘은 다 해야 돼요.
어이구, 눈 이뻐졌어.
원래 이뻤어요, 사실.
<laughs> 뭐 이뻐 있다. 방학했어?
방학했는데 연극해요, 저.
그만뒀어?
연극하시나 봐요.
교사도 하고 퇴근하면 연기하러 가.
그래. 연기하려고 이제?
원래 전공이었으니까. 근데 또 돈 못 벌면 결혼 못 하니까 교사도 일단 하긴 하고.
그래. 음. 차를 많이 마셔.
커피는 안 될까요?
커피는 안 좋아. 어, 커피는 좋지 않고 감기에.
제가 산 게 베네딕트가 아니라 베니티요. 야.
여기 데비스 한다고? 야, 수아야, 여기서 찍어야 돼.
개구리 꽃이 피었습니다. 핫도그 꽃이 피었습니다.
핫도그 뭐야?
저 그거는 별로 안 궁금하고. 왔습니다.
저기요, 저 아직 제 이야기를 시작하지 않았습니다.
저는 왜 이렇게 짜증이 날까요?
제가 자식이 없어서
분명 맛없는 사과가 됐을 거예요. 호수에 입을 맞춘 것처럼 과즙들이 제 입을 휘감았어요. 마치 제 첫 키스가 떠오르더군요. 제 첫 키스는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집 와서 씻고 나왔습니다. 생기부 마감 기한이 공연 날까지여서 조금 쓰고 자도록 하겠습니다.
구로에 도착했습니다. 오늘이 극장 들어가기 전에 마지막 연습이어서 구로 마지막 날이에요. 더블 에스프레소 크림 라떼 시켰는데 이거 진짜 맛있어요. 연출님이 보고 있는데 좀 늦을 것 같다 해서
이렇게 지각 많이 하는 팀 처음 봐.
제가 이거 씨유에서 하나 남은 거를 구매를 했는데 지금 너무 배고프다고 하셔서. 선생님 두바이 뭐 먹어 보신 적 있으세요?
아니요, 두바이 가본 적도 없어요. 와.
솔직하게 맛 없으면 맛 없다라고 하셔도 돼요.
아, 이게 빈속에 먹었는데도 전혀 부담스럽지 않고, 와, 아침부터 이렇게 단 걸 먹었는데도 혈당이 확 올라오면서
오빠 진짜 맛있죠?
아침 첫 입에 먹고
연출 저 이게 의상이에요. 안경 끼고. 끝.
나이스! 나이스! 공만 봐! 수아! 공만 봐! 사과를 얻을 수 있을까? 나이스! 좋아! 고사! 고사!
당신 아, 아 사과 상태는 이거 베니티 갖다 줘야 되는데. 아이, 아이.
지금 진짜 이게 공연이었다고 생각하면 어땠을 것 같아? 본인들이 느끼는 바가 있을 거 아니야. 어제보다 오늘이 더 좋았다든지.
일단 디테일을 잡아서 동선이나 이런 건 좀 깔끔하게 정리가 됐잖아요.
음.
그 부분에 있어서는 연기할 때 좀 편했거든요. 그냥 제 개인적으로 오늘 잔 실수가 너무 많아서 그거에 대해 아쉬웠다.
음. 음, 좀 얘기를 해봐. 나 좀 듣고 싶어서 그래. 진짜 순수하게.
형이 얘기 먼저 듣고 싶어요.
난 솔직히 진지하게 이 장부터는 개판이야. 이럴 거면은 공연을 못할, 실망할 것 같아. 본인들도.
근데 지금 다 너가 반팔 간격으로 하고 있는데 잠깐 쉬는 시간 갖고 다음 팀 바로 이어서 갑시다.
저, 제
응. 내가 해줄 수 있는 말은 그거 하나밖에 없어 지금. 다 너무 이렇게 늘어나니까 그 장면을 볼 수가 없어.
아, 실수를 너무 많이 해서 실수한 제가 너무 공연이 얼마 안 남았으니까 다들 잘하고 싶은 마음에 예민해져 있는 것 같아서 <sighs> 잘해봐야죠.
아주 역겨운 얘기였어요.
감사합니다.
나에게 마음에 건다고 당장 눈앞의 것들도 대화로 해결 못하는.
고생하셨습니다.
그 다음에 너
좀 웃으면서도 해보고.
제거 맞어?
내일 셋업입니다. 스케줄표대로 움직일 거고 극장 들어가면 서로 다 예민해질 거야.
원래 오늘 열 시 극장 콜이었는데 극장 대관 관련해서 문제가 생겨서 일단 열 시까지 오지 말고 집에서 대기하라는 연락이 와 있는 거예요. 열두 시 전에는 해결이 된다고 했는데 지금 오후 다섯 시거든요. 근데 아직까지도 어떤 연락이 없어서 음, 잘하면 공연이 엎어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